자, 하나, 둘, 셋.
작품 하나하나를 보면서 우리 강남구 주민 여러분이 갖고 계신 수준 높은 문화예술적 소양을 피부로 느끼면서 마음속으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.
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우리 강남구, 그 중에서도 강남구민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오늘 작품 전시회에 참가한 미술, 서예, 그리고 사군자, 공예작품 등 모두 이백십구 개의 작품과 경연대회에 참석하시는 여러분은 각 지역을 대표하여 강남구 내 문화 공간에서 익힌 솜씨를 마음껏 표현하는 자리입니다. 바쁜 생활 속에서도 틈틈이 배우고 익히시면서, 어, 여러분들의 그 활력 있는 모습을 보게 돼서 정말 그 강남구가 건강한 모습이라 생각을 합니다. 주민자치센터와 문화센터는 주민을 위한 공간이며 여러분의 다양한 문화활동은 물론 체육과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는 여가공간으로서 주민들이 편리하고 즐거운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.